지금 여기 들어와서 거의 정상까지 왔는데 풍경은 너무 이뻐요. 풍경이 너무 이쁘고 음, 나름 좋습니다. 뭐 조금만 더 걸어가 보면 끝까지 올라가 보자, 엄마. 으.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여기는 다 왜 저렇게 천으로 막아놨을까?
아직 저기 하고 발굴하고 있는 저기가 아닐까?
그런가? 여기가 뭘까? Church of... 아이, 지워졌다.
여기가 교회였다는 거 아니야?
그런가 봐요.
N 무덤교회? 이천이십일 년에 발굴 중. 세계 본당에 있는 새로운 교회가 발굴되었대.
어, 얼마 안 됐구나.
건물은 로마 묘지에서 일 세기에 지어진 예배당 무덤 주변에 지어졌대.
음. 이 그 무덤 주변에 그 영혼에 대한 기도를 하는 건가?
기독교에서는 그런 게 없는데.
이게 불과
본당, 중앙 본당의 왼쪽에 무덤의 파사드가 있대.
파사드가 뭔데? 이게 십일 년 전에 발견됐다는 거 아니야?
어, 어.
십이 년 전에. 그 전까지는 이거, 이게 없었다는 거잖아.
그렇지.
신기하다, 신기해. 이, 와, 신기하다.
왼쪽에 있는 게 그게
파사드라는 거야, 이게? 아, 이게 발견된 지 십, 십몇 년밖에 안 됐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큰 유적이. 그러니까 여기를 다 파면 다 유적일 거라는 거 아니야.
그러지.
아, 여기는 교회 터네.
교회 끝이랑 끝이 여긴가? 끝인가?
내가 여기가 모르겠다.
풍경 하나 죽인다.
이거에 대한 설명이네, 이거는?
음. 지금까지 저희가 한, 한 두 시간 정도 여기 안에 유적지를 돌아봤는데요. 어, 지금 현재 날짜로 봤을 때 이월 며칠이죠?
오늘이 사 일인가? 사 일.
이월 사일인데 지금 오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어, 뭐라 해야 되지? 말 볼 게 많다 이것보다는 그냥 유적지를 보면서 걸어 다니면서 여유롭게 걷기에 좋을 것 같아요.
여유로운 시간을 가져.
근데 하나를 걸고 싶은 거는 혼자 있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을 텐데 대화 상대가 어- 없는 거를 조금 꺼려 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안 합니다. 두 시간 동안 안 걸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도 어머니가 있으니까 어머니랑 이런저런 도란도란 대화하면서 이렇게 두 시간 걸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냥 진짜 혼자 여행 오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카파도키아 보고 온천 보고 안 도실 것 같은 느낌입니다. 저는 어머니랑 있을 경우 별점 사 점 드리고 혼자 왔을 때는 삼, 삼 점 정도 책정하겠습니다. 어머니
저도 사 점.
사 점. 괜찮았던 거네요.
예, 여유로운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너무 방대한데 볼 것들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상으로 여기, 어, 파묵칼레 안에 있는 유적지를 쭉 보는 여행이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여기에 그 클레오파트라가 갔던 온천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저희는 이제 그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So,
갑자기 그냥
여기는 클레오파트라가 목욕을 했었다는 그 장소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옷을 먼저 갈아입어야 되니까 엄마 물놀이, 물놀이를 하고 나왔습니다. 어, 피부가, 어, 클레오파트라처럼 이렇게 부드러워졌는데 단점은 로션을 못 발라가지고 살짝 까슬까슬하지 까슬까슬한데 로션 발랐으면 더 좋아질 것 같은데, 어, 전 여기 파묵칼레를 오셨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무조건 왔으면 좋겠습니다. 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하는 얘기고, 뭐 물 들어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굳이 안 들어가도 되는데 저는 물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어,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어머님은?
추천, 강추.
추천? 강추. 강추. 여기 오 점.
여기는 무조건 강추.
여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어우, 물도 따뜻하고, 어, 하루 쉬어가면서 장기여행 하시는 분들은, 어, 여기 하루 숙박하면서 여기서 물놀이 하고 바로 이제 또 이동하면 피곤하니까 여기서 하루 좀 쉬었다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루 쉬어가는
예. 어, 정말 좋았어요. 여기는 강추입니다. 강추. 강추용. 이따가 그 파묵칼레 그 유명한 그쪽만 가면 되는데 이따 거기까지 찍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여기는 파묵칼레입니다. 파묵칼레 보여드릴게요. 물이 별로 없다는 말을 들었는데 그래도 저희 메인 그 파묵칼레 쪽 있잖아요. 메인 파묵칼레 쪽은 그래도 이렇게 해서 어, 걸을 정도의 물과 따뜻함과 그런 게 있습니다. 아직은. 여기를 오하요.
미끄러워. 조심하라.
어, 여기 그 위에 부분은 좀 많이 미끄럽거든요. 중간 때부터는 괜찮지? 안 미끄럽죠, 엄마?
어, 여기는 좀
어. 그리고 이제 한, 한 이십 미터 정도 내, 오십 미터 정도 내려왔는데 물이 벌써 차가워요. 어, 어, 여긴 좀 따뜻하다.
아니, 들리는 데는 따뜻하고 여기는 별로 안 들리는 데는.
음,
아우, 여기 차갑다.
음, 음.
아우, 여기.
파묵칼레. 겨울에 오는 캄, 파묵칼레에 대해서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와, 여기 물 흐르는 거 봐.
여기 앉아가지고 물 족욕하나 보다. 여기 앉아서 이렇게.
앉아볼까?
어, 일로 와. 아예 앉아보자, 엄마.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얘기 좀 해요. 바로 발 붙여두면 미끄러져. 물 때문에.
아, 앉아요, 앉아요.
여기 이렇게 왔는데, 어, 근데 물이 따숩네. 기분 좋은 따뜻함입니다. 아, 물이 따뜻하네, 엄마.
음.
음.
Ama çeke de al.
여기는 이 풍경 보러 와야 되는 것 같아.
여기
어?
사진 하나 찍어줘.
어, 어, 좀만 더 내려왔어.
여기서 찍으면 어때?
거기서? 이상으로 저는, 아, 파묵칼레 어차피 사람들이 다 오는 데인데, 어, 풍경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만, 만족스럽습니다. 저는 오 점 드리겠습니다. 파묵칼레. 여기서의 추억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이상 파묵칼레였습니다. 오늘은 파묵칼레에서 안탈리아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안탈리아로 이동을 하려면 먼저 돌무쉬를 타러 가야 되는데, 여기서 가려면 데니즐리로 들렸다가 데니즐리에서 안탈리아로 가는 어, 또 버스를 타고 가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돌무쉬를 타러 가볼게요. 오늘도 평안하게 잘 도착할 수 있게 기도합니다. 여행하고 첫 위기에 맞닥뜨렸습니다. 하, 여기 도착해서 이제 버스표를 예약하러 왔는데 이게 웬걸 가장 빠른 버스가 저녁 일곱 시 사십오 분이래요. 지금 열 시 이십 분인데 지금 여기 현지 상황이 대학교들이랑 이런 게 다 방학이 끝나서 다 각자 집으로 떠나느라고 오늘 버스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곱 시 사십오 분께 가장 빠른 건데 아홉 시간 동안 여기서 뭐를 해야 될지 막막합니다. 사실 조금. 하... 우선 어디 앉아가지고 조금 생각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 거죠. 뭐 여행하다 보면 항상 잘 되라는 법은 없으니까. 하... 항상 잘 되라는 법은 없으니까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을 거예요. 아무튼 큰 걱정하지 말고 조금 생각 좀 하면서 있어야 되니까 좀 어디 앉아 있겠습니다. 퓨. 아, 안탈리아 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아, 지금 최대한 남는 자리 찾아서 앉아보려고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아, 역시나 계속 풀이네요, 모든 자리가. 그래서 아, 최대한 기다리면서 남는 자리라도 어떻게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안전하게 일곱 시 사십오 분 버스는 계속 티켓은 갖고 있고, 남는 자리 생기면 거기 사이에 껴서 갈 수 있게 계속 한번 기다려 볼게요. 저거는 아, 저 이즈미르 가는 거네. 하...
저 혼자 여행했으면 큰 상관이 없는데 어머니가 저기서 계속 뒤에서 안에서 기다리고 계시니까 조금 더 신경 쓰이고 그러는 상황입니다. 어, 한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 여기 터미널에서 한 세 시간 정도 있었는데 세 시간 동안 영상도 한번 편집하고 이런 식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몇 시야? 현재 시각 세 시 십칠 분이니까 네 시간 이십 분 정도 남았네요. 네 시간 이십오 분, 삼십 분. 생각보다 근데 시간은 빨리 가요. 여기서 있-, 아, 어머니한테 죄송할 따름입니다. 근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야죠. 아홉 시간 만에 안탈리아 가는 버스를 탔습니다. 아, 또 가서가 걱정인 게 가서 택시를 잡고 들어가야 되는데 택시를 잘 잡고 들어갈 수 있게 기도하면서 가겠습니다. 하, 잘 도착만 했으면 좋겠다. 오늘 하루 이렇게 보낸 건 상관없으니까. 아무튼 이제 한 세네 시간 동안 갈 텐데 조심히 잘 도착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어, 지금 출발한 지 오 분 정도, 십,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아까 거기는 눈이 별로, 아, 눈이 안 왔었는데 여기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차들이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숙소까지 방금 예약했는데 좀, 좀 심각한데요? 차가 아예 멈췄어. 어떡하지? 큰일 났는데? 이따가 또 상황 한번 알려드릴게요. 와, 눈이 지금 너무 많이 와가지고 여기 빠졌어요. 그래서 지금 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갈지 모르겠네. 하, 눈을 이렇게 많이 오는 걸 보게 됐네요. 그래도 이쁘긴 하네. 이쁘긴 해요.
오늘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저는 삼십 분 넘게 아직도 그 자리에 있습니다. 오늘 도착할진 잘 모르겠는데 안전하게만 도착하길.
Şeyler yapıyorlar bak.
현재 시각 두 시 십이 분, 일곱 시간 삼십 분 만에 안탈리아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택시를 타고 숙소를 들어가는데 아, 안전하게 잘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그래도 이제 빨리 숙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잘 도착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따 숙소 도착해서 봐요. 결국 우려했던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택시는 잘 타고 왔는데 호텔이 닫았어요. 아직. 아직. 그래서 지금 그 택시 기사님께서 전화를 여기 해주셔서 금방 온다고 좀만 기다리라고 하네요. 좀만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거지꼴이 따로 없네. 오늘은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그냥 바로 씻고 자야겠습니다. 세 시니까 세 시 안 됐죠 아직? 두 시 조금 넘었을 텐데. 아니네, 세 시네 이제. 세 시입니다. 빨리 이제 양치만 하고 자고 내일 씻을래요. 너무 피곤합니다. 바이.